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평소에 백패킹이나 오지 야영 다닐 때 평소 짐을 싸갖고 다니는 배낭을 제가 털어 보겠습니다. 지금 요 보시는 요 배낭이 제가 주력으로 갖고 다니는 배낭입니다. K2에서 나온 거고, 이 배낭은 용량은 50리터 배낭입니다. 50리터. 요거 보시면은 보이지? 그럼 안에 뭐뭐 들어갔는지 이제 살살 털어 볼게요. 근데 우선 제가 짐을 털기 전에 제가 이거 기본적인 것만 지금 주로 갖고 다니는 거고, 행선지나 목적이나 날짜에 있어 가지고 장비 짐이 틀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 변수가 있으니까 기본적으로 참고만 해주이소. 우선 이제 안에 내용물을 좀 털어볼게요. 요거 MSR 텐트입니다. 허버허버 NX 2인용짜리. 아따 덥네. 커피 한잔 하이소. 냉커피. 이 K2 배낭도 꾸준하게 써보니까 참 좋더라고요. 배낭이 튼튼하고 야물고. 자, 요게 MSR 리액터요. 요거 제가 거의 백패킹 다닐 때 주력으로 많이 갖고 다닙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사계절 구스 침낭입니다. 요것도 제가 많이 갖고 다니는데, 지금은 이제 날 좀 완전 여름으로 접어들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집안에 될 수 있으면 모셔두고, 저는 막 한여름 되고 하면은 얇은 침낭 있지요. 그 얇은 침낭이나 뭐 여름 담요 얇은 거, 그런 거 위주로 갖고 다니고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그러고 요거는 컵.
커피. 제가 커피를 좋아하거든요. 그 다음에 맥주. 평소에 갖고 다니는 게 이 정도면, 이제 앞에 주머니 계속 개봉해 볼게요. 이게 K2 배낭 같은 경우에는 앞에 주머니가 뭐 여러 개 있으면 거기 참 수납이 편리해요. 소주. 이제 술 안 마시는 분은 이거 빼가 다니면 무게가 더 가벼워지겠죠. 그리고 요거는 그 미니 접이식 테이블요. 요거 뭐 굳이 저는 뭐 쓰긴 쓰는데 굳이 잘 쓰지는 않습니다. 이게 쓸 때도 있고 뭐 안 쓸 때도 있고 뭐 저는 없어도 그만이고 그래요. 그러고 이제 요 보신 거면 요 발포 매트. 요거는 제가 집에 발포 매트도 있고 에어 매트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거는 이제 상황 따라 이제 바감에 발포 매트 갖고 다닐 때가 있고 아니면 완전 확 접어 가지고 에어 매트 갖고 다닐 때가 있고 그러십니다. 그리고 또 뭐 있노? 그러고 까자, 라면, 그러고 이거 물휴지입니다. 물휴지. 그러고 요거는 저 에어베개, 이거 아주 작습니다. 이거 바람도 잘 빠지고 잘 들어가고. 요거 인터넷에서 제가 9,000원인가 줬는데 진짜 이게 실용적입니다. 베개 푸신푸신하고 괜찮더라고요. 그 다음에 요거 미니 스토브거든요. 요거 예비용으로 거의 잘 쓰지는 않았는데 예비용으로 갖고 다닙니다. 혹시나 그 고장 날 걸 대비를 해가지고 요 갖고 다녀요. 그러고 봉지 커피 이것도 갖고 다니고. 그러고 저 요거는 그 온도계입니다. 지금은 저 필요 없는데 겨울에 동계 이제 다니다 보면은 온도가 좀 그 유념 있게 봐야 되거든요. 까딱 잘못하면 또 큰일 나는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온도를 수시로 이제 체크하는 편이라 가지고 배낭에 메고 다닙니다. 온도계.
그 다음에 밑에 주머니 이제 여도 저 포켓 주머니가 있거든요. 요 주머니 보시면은 요거 이제 랜턴, 텐트 안에 이제 키는 랜턴. 그리고 요거는 저 쓰레기 담을 저 비닐 봉지입니다. 봉다리. 봉다리 이제 넣어 갖고 다니고, 꾸역꾸역 많이 들어가지요. 자, 요거는 저 예비용 그 보조 배터리입니다. 예, 짐은 요렇게 해갖고 속에 있는 내용물은 다 털어내십니다. 여 보시다시피 50리터에 요게 지금 다 나왔는 거거든요. 보이시지? 예, 짐을 저는 대체적으로 그 짐을 요렇게 쌉니다. 근데 여기에 물론 저 빠진 것도 있어요. 햇반, 그 밥 종류, 식량 빠졌고, 그 식수도, 생수, 식수 빠졌잖아요. 이제 그런 거는 채워 넣으시면 되고, 그 제가 대충 갖고 다니는 게 요 정도입니다. 그 요 정도고, 제가 만약에 뭐 오지 야영 위주로 그 도보 여행 쪽으로 이런 식으로 다니는 것 같으면은 짐 무게를 여기서 이제 더 줄입니다. 더 가볍게. 일단은 저 오지로 도보 여행 같은 경우에는 1박이나 2박 같은 거 하게 될 경우에 대비해 가지고 그 많이 걸어야 되잖아요. 일단은 걸어야 되는데 짐 무게 장사 없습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배낭 무게를 더 줄여야 돼요. 줄일 수 있는 거는. 그러니까 그런 저 차이가 있고, 또 백패킹 같은 저 경우에는 1박 보통 거의 다 1박 2일로 그렇게 가잖아요. 1박 2일 이제 가는 경우에는 저 현지 이제 출발하기 전에 그 짐 같은 거 보따리 쌀 때 미리 뭐 과자 봉지 껍데기 있잖아요. 이런 거라든지, 그 다음에 뭐 그 쓰레기가 나올 만한 거는 그 짐 싸기 전에 미리 다 빼버립니다. 싹 다 빼버리고, 백패킹이 조금 빡신데 간다, 높은데 좀 빡신데 간다, 그럴 경우에는 저 이런 또 점도 있어요. 그럴 때는 짐을 최대한 그 가볍게 하는 게 좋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은 그 불필요한 저 짐을 빼버립니다. 여 보시다시피 이런 테이블 같은 거 이거 필요 없거든요. 올라가는 게 목적이지, 그 이런 건 테이블은 뭐 없어도 충분히 밥 먹고 사는 데는 <laughs> 지장이 없잖아요. 그 이런 거는 이런 것도 빼버리고, 거의 뭐 술도 이것도 물이 일종의 물이잖아요. 이런 것도 무게 많이 나갑니다. 이런 것도 빼버리고 그 진로 팩 같은 거 간단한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이제 싸가지고 위주로 가고 그러십니다. 제가 이거 뭐 백패킹 장비라고 이제 이것저것 빼봤는데 그 어느 분이 자주 묻는 질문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자기는 키가 그 몇 센치에 그 무게 얼마 나가고 하는데 그 초보 백패킹 그 할 때 배낭 그 몇 리터짜리를 써야 되는지 그거 문의를 하시는데, 근데 이게 제가 그 백패킹 배낭을 보통 한 3개 정도 갖고 있습니다. 3개를 갖고 있는데 몇 리터짜리가 적당한가는 정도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이거 50리터짜리 기본적으로 지금 짐을 쌌잖아요. 아직도 이 수납이 더 가능하거든요. 더 가능한데 이래도 이제 제가 몇 번 계속 다니기 때문에 이 오늘따라 똥파리가 계속 달라드네. 그런 점을 제가 감안을 하시라고 지금 50리터짜리 이제 배낭에 짐 꾸미는 걸 지금 보여드렸거든요. 물론 뭐 80리터짜리 체력만 되면 뭐 100리터짜리 배낭 그 짊어지고 다니는 분도 봤어요. 근데 무게가 배낭이 크면은 클수록 짐이 그만큼 쓸데없는 짐이 더 들어가게 됩니다. 그거는 틀림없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배낭 무게가, 배낭 용량이 적으면 적을수록 최소한의 장비만 그 수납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 무게가 점점 가벼워지면 어때요? 사람 다니기가 그만큼 수월해집니다. 수월해지고 이런 무릎이나 발목에 무리가 덜 가게 되죠. 그 당시는 아약하고 며칠 지나면 치운다 치더라도 그게 자꾸 이제 젊을 때는 모릅니다. 자꾸 누적이 되고 일하다 보면은 나이가 어느 정도 되면은 그때 후유증이 골병이 나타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이게 건강할 때 최대한 자기 몸을 그 적당히 아껴줘야 됩니다. 그런 거를 감안을 하시갖고 처음 만약에 이제 백패킹을 시작한다 그러면은 제가 권하고 싶은 거는 50리터에서 60리터 요 사이에 그 백패킹 배낭을 사셔가지고 그 한번 도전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오늘도 날씨가 많이 후덥지근합니다. 이거 보이소? 저도 막 냉커피 아까 얼음 따라가면 다 마셨어요. 자, 오늘 또 건강한 저 오후 되시고 화이팅 하십시오. 고맙습니다.